안녕하세요, 또니입니다. 구독자 천 명 너무 감사드리고요. 많은 응원과 댓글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고향 문경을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주변 친구들과 지인들이 어, 누구세요? 이러면서 반응들이 막 제가 얼굴이 너무 달라져 있으니까, 제가 예전엔 눈도 되게 찢어진 눈이라서 좀 이렇게 째려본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는데 눈도 지금 눈꼬리가 많이 내려간 상태고 눈이 되게 보면 많이 커졌거든요. 그래서 코도 보고 코도 자연스럽게 잘 되어가고 있다고 하고 턱도 지금 계속 붓기가 빠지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현재 날짜가 오월 이십팔일 금요일이고요. 성형한 날짜는 오월 십일일 화요일날 화요일 성형외과에서 성형수술을 받았는데요. 제가 수술한 지 일주일 만에 눈, 코, 귀 실밥 제거를 했고 십 일째 되는 날에 턱 실밥 제거를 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볼에도 이제 혹시 붓기가 아직 덜 빠졌냐 이러는데 볼에는 제가 얼굴이 너무 해골 같아 보여가지고 이거 볼 지방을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술한 지 이틀? 이틀째 되는 날에 이제 운동을 바로 시작을 했어요. 걷기 운동을. 걷기 운동하면은 좀 붓기가 빨리 빠진다 그래서, 그래서 어차피 운동도 해야 되고 다이어트도 계속 진행 중이니까 다섯 시간씩 매일매일 지금도 걷고 있고 매일매일 걷고 있거든요. 그래서 호박죽도 이제 같이 살고 있는 팡팡이라는 동생이 매일매일 끓여주고, 약도 제가 이틀째 되는 날에는 거의 혼자 아예 못 발라요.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되는 날까지 이제 눈하고 코 막 귀 다 발라주고, 이제 머리 감는 것도 불편해가지고 최근에 일주일 전에는 혼자 감았지만 그전에는 팡팡이니까 계속 머리도 감겨주고 씻겨주고 막 이렇게 해서 너무 고-, 너무 고맙더라고요. 혼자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지금은 이제 이 주, 이 주 정도 되니까 혼자 다 조금씩 바르고 있고 이제 머리도 잘 감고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붕, 붕대를 이제 턱 쪽을 했으니까 땡기미를 이제 하면서 같이 이제 저, 발음이 너무 부정확해가지고 이제 아 할 때도 되게 발음도 안 되고 친구랑 전화하면은 막 웃으면서 그, 그 이거밖에 안 됐어요. 진짜 발음이 아예 부정확해가지고 발음 자체도 안 되고 막 뭐 해요 이러면 발음도 아예 안 되고 막 지금은 그래도 붕, 땡기미를 좀 빼면은 그나마 조금 발음이 정확하게 들리는데 아직까지도 이제 운동할 때도 평상시에는 계속 차고 있어야 되거든요. 턱 고정을 해줘야 돼가지고. 그래서 지금은 조금 괜찮은데 첫, 진짜 첫째 주에는 너무 심해가지고 발음 자체도 안 들렸고, 불편한 거는 아직까지는 이제 김치랑 토마토랑 딱딱한 건 아예 못 씹고요. 밥, 밥알도 아직 못 씹어요. 그래가지고 아직까지 아프고 욱신거리는 게 좀 심하거든요. 근데 뭐 이제 아, 다이어트도 계속 해야 되니까 제가 죽을 계속 먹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오십 킬로그램 뺄 때까지는 열심히 식단 관리하면서 이제 턱 관리도 계속 같이 해줘야 되고, 아침 저녁으로 제가 눈찜질을 계속 해주고 있거든요. 눈하고 턱은. 그래서 매일매일 해주고 있는데 계속 좀 빨리 그래도 잘 빠지는 것 같-, 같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그래도 아직까지 뭐 친구들이 아픈, 어디 아프지 않냐 뭐 걱정을 되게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턱만 욱신거리지 눈하고 코는 불편한 게 하나도 없었던 것 같거든요. 수술한 지 이제 제가 퇴원하는 날 이거를 뺐는데 뻥 하고 뚫린 느낌이라서 너무 이게 시원하고, 실밥도 뭐 따끔거리는 정도? 그냥 그 정도만 있었고, 턱은, 턱, 턱은 욱신거리는 거 빼고는 아픈 건 없는 것 같아요. 잘 때 조금 잘 뒤로 이렇게 자야 되는 거랑 제가 눈하고 코, 턱이랑 코를 하다 보니까 신경을 써서 옆으로 이렇게 자는 거 빼고는 딱히 불편한 거는 아직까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사, 성형수술 하, 성형수술 한 날부터 현재까지 사진을 계속 매일매일 촬영을 했거든요. 그래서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제가 사진, 사진을 같이 이렇게 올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